왕은 자신이 곧 국가고 국가가 자신의 부귀 영화를 보장하죠. 국가가 잘 돼야 돼요. 심지어 라나 가문도 마찬가지예요. 세도 가문은 나라가 존속해야 계속 세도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국가가 유지될 수 있는 정도의 국력은 유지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민주주의 체제의 관료는 내가 곧 국가는 아니잖아요. 사실은 분리돼 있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해먹으면 그만이에요. 누구나 해먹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부패로 해먹는 게 유행이 되고 그래서 국민들이 불신임해서 정권을 빼앗기면 새 정권의 일원들도 다 같이 해먹어야 되잖아요. 해먹는 사람이 몇십 명에서 수천 명, 수만 명으로 늘어나는 게 사실은 민주주의예요. 제가 지금 민주주의를 욕하는 게 아니라 제 말씀을 들어보세요. 왕실과 라나 가문은 나라를 굴릴 만한 실력과 품위는 있었죠. 공화국의 집권 세력은 그런 게 없었어요. 경험도 없고. 여러분, 민주주의가 옳아요? 민주주의가 선입니까? 아니요. 민주주의는 도구예요. 민주주의는 멋진 거긴 해요. 말하자면 300마력의 후륜구동의 스포츠카와 같아요. 초보자가 운전하면 사고 나기 진짜 쉬워요. 그러니까 운전을 잘하면 기깔나죠. 이게 민주주의예요. 국가로 쳤을 때. 민주주의는 멋진 도구지 민주주의가 옳은 건 아니에요.